안녕하세요, 성기백입니다. 설 연휴에 스키장에 사람이 많을지에 대해서 설날 스키장 전문이신 승관 형님이랑 한번 인터뷰를 찍게 됐어요. 옆에 계신 형님은 지금 설날에 지금 몇 년째죠?
7년째 조상님을 버리고 왔습니다.
<laughs> 7년째 설 연휴마다 매번 들어오신 형님이셔요. 형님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설 연휴가 보통 한 3일에서 4일 정도 되잖아요. 그러면 언제가 사람이 제일 없나요?
우선 올해 기준으로 보면 설날 당일과 설 전날 가장 적고, 설날 당일은 무조건 없고, 그리고 제일 많은 날은 설날 당일 다음 날.
네. 네, 그때가 무조건 적죠. 네. 네. 그쵸. 오늘이죠.
네, 오늘은 이제 조상님 다 만나고 세뱃돈 다 받아가지고 이제 스키장으로 이제 오는 걸로.
그쵸. 네. <laughs> 이제 놀러 오는 날. 그쵸. 그리고 이번 설 연휴 같은 경우도 보면 어떻게 보면 4일이에요.
4일.
화요일까지인데 그날은 사람이 보통 많나요?
오늘은 많고 내일은 없는 걸로.
설 연휴 때 사람이 없냐 적냐로 엄청 물어봐요. 왜냐면 사람 많으면 보드를 많이 못 타니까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좀 궁금했거든요. 저는 설 연휴 때 한 번도 스키장에 들어온 적이 없는 사람이라. <laughs>
제가 일단 7년간 데이터, 축적된 데이터로 봤을 때 전날과 당일은 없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.
네. 네. 아, 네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조상님께 한 번만 미안하시면 슬로프를 많이 쓸 수 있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어제도 타시고 어제 전날에도 타시고 설 연휴 때 다 타셨는데 저한테 사진이랑 영상 같은 것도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 밑에 다 나올 건데 보면 사람이 진짜 없어요. 주말인데도. 만약에 설 연휴 때 스키장에 오는 거를 고민을 하신다 하면은 설날 당일과 설날 전날에 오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맞죠, 형님?
네, 맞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안부하세요, 다들. 화이팅!
내년 설에 만나요.
네. <laughs>